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님 한 분을 모시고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시엠립 근방에 있는 껌퐁 플럭이라는 수상가옥 마을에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마을에서 어, 수상가옥 가는 데까지 시간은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예, 나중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엠립 수상가옥 배 타러 왔는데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너무 가뭄이 심해가지고 원래 배를 타야 되는 장소에서 배를 못 타고 그 원래 타야 되는 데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들어와서 이제 배를 타러 왔습니다. 릅소봉 여기가 이제
안녕하세요.
릅소 바 꼰 예, 아꼰 바 오늘 배 운전해 주실 어르신.
어꾼 카사피자. 카피텐.
자, 물이 너무 가물어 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배 타는 장소에도 보시면은 수심이 엄청 얕아요. 오늘 저희가 탈 배입니다. 오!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꼰 뭐 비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배 출발합니다. 안녕. 또 봐요. 바이. 보시면 배 핸들이 도요타, 도요타 핸들입니다. 오늘 애들도 처음 와서 다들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지금 보시면 수심이 얼마나 얕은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저씨가 지금 서 있는데도 물 깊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 똔레삽 호수 중간에 있는 수상 식당 겸 카페입니다. 여기 잠깐 쉬어서 뭐 음료수 하나 마시고 뭐 구경할 것 같습니다. 릅소 그렇버. 야, 여기 내렸는데 악어를 여기 사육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침 일찍 와서 그런지 저희밖에 없어서 뭐 사진 찍고 지금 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여기 위에는 이 층 올라가는 길도 있는데요. 미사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이,
자, 위에는 야. 어. 어. 야. 조용합니다. 안녕. 잠띵 잠띵. 애들 사진 찍어달라고. 이야. 악어가 살아있는데 움직이질 않고 가만히 있네요. 애들은 음료수 하나씩 잡고 앉아서 마시고 있습니다. 여기 다른 수상 식당 겸 카페입니다. 현지 배들도. 응? 어, 따윈. 자, 갑시다. 따. Let's go. 오, 짬띵, 짬띵.
오. 자, 잠시 쉬었다가 또 배를 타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래 어쩔 전 미음
지금 이제 그 오신 손님이 두리안 좋아하냐고 안 좋아하냐고 애들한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쫄 띡띡 띡띡 노
그 말을 많이 배우셔갖고 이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ខ្ញុំចូលចិត្តហាសិបភាគរយ
저희가 잠시 머물러 쉬었던 식당입니다. 애들 인사하고 돌아가는 길인데요. 수심이 얼마나 낮으면 여기 지금 그 물고기 잡으러 오신 분들이 서 있는데 지금 물이 장난질밖에 안 옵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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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어서 때가 크게 서봐요. 바이. 네, 탔던 곳으로 다시 도착했습니다. 원래로 치면은 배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더 나가야 되는데 지금 건기라서 물이 너무 많이 빠지고 없어서 여기서 이제 내려서 어, 차를 타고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바꾼. 자, 내리십시다. 쪼끄라움.
그 뛰내면
조심하세요.
오 영이 어 누구야? 예. 어 아짜.
어금뽀 빼끄라이 좋크니. 오늘 똔레삽 호수 구경을 잘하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사실 건기에는 이제 수상가옥을 볼 수가 없네요. 여기가 원래 뱃길인데 지금
អត់ទេអញមើលដល់ភូមិយើងដឹងទៅមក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일로 배가 다니지 못합니다.
ឡើងវិជុល។
야, 나가는 길에 이렇게.
아니, 버스가 왜 이리 들어왔노?
그러니까요. 버스 들어온 게 신기하죠.